15장 35절부터 49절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린도전서 15장 35절부터 49절입니다. 한 절씩 함께 교독하겠습니다. 누가 묻기를 죽은 자들이 어떻게 다시 살아나며 어떠한 몸으로 오느냐 하리니. 제가 다 봉독하겠습니다. 어리석은 자여, 네가 뿌리는 씨가 죽지 않으면 살아나지 못하겠고 또 네가 뿌리는 것은 장래의 형체를 뿌리는 것이 아니요 다만 밀이나 다른 것의 알맹이 뿐이로다. 하나님이 그 뜻대로 그에게 형체를 주시되 각 종자에게 그 형체를 주시느니라. 육체는 다 같은 육체가 아니니 하나는 사람의 육체요 하나는 짐승의 육체요 하나는 새의 육체요 하나는 물고기의 육체라. 하늘에 속한 형체도 있고 땅에 속한 형체도 있으나 하늘에 속한 것의 영광이 따로 있고 땅에 속한 것의 영광이 따로 있으니 해의 영광이 다르고 달의 영광이 다르며 별의 영광도 다른데 별과 별의 영광이 다르도다. 죽은 자의 부활도 그와 같으니 썩을 것으로 심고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욕된 것으로 심고 영광스러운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약한 것으로 심고 강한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육의 몸으로 심고 신령한 몸으로 다시 살아나나니 육의 몸이 있은즉 또 영의 몸도 있느니라. 기록된 바 첫사람 아담은 생명이 되었다 함과 같이 마지막 아담은 살려주는 영이 되었나니 그러나 먼저는 신령한 사람이 아니요 육의 사람이요 그 다음에 신령한 사람이니라. 첫사람은 땅에서 났으니 흙에 속한 자이거니와 둘째 사람은 하늘에서 났느니라. 무릇 흙에 속한 자들은 저 흙에 속한 자와 같고 무릇 하늘에 속한 자들은 저 하늘에 속한 이와 같으니 우리가 흙에 속한 자의 형상을 입은 것 같이 또한 하늘에 속한 이의 형상을 입으리라. 아멘. 네, 우리가 오늘 같이 살펴볼 말씀은 이 부활에 관한 것입니다. 우리가 사도신경에서 고백하는 것은 몸이 다시 사는 것과라는 것을 우리가 믿는다는 것입니다. 즉 우리가 예수님이 재림하시면 몸이 다시 사는 부활이 있다라고 우리는 믿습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정말로 우리가 마지막에 부활을 하나? 의문을 갖는 사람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이 다시 오시면 우리보다 먼저 살았던 사람들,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던 믿지 않는 사람이던 다 부활한다고 믿고 그 부활한 이후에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간다고 우리는 믿습니다. 그런데 일반 사람들은 그렇게 믿지 않지요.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 그런 게 어딨어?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뿐만 아니라 예수님 당시에 하나님을 믿는 그 사람 가운데 사두개파라고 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사두개파는 그 성전을 중심으로 제사를 드리는 사람들을 이야기를 하는데 그 사두개파라고 하는 사람들도 우리가 마지막에 부활이 없다라고 주장을 했던 것입니다.
우리가 마가복음 12장 18절 말씀을 볼까요? 마가복음 12장 18절 말씀에 보면 그곳에 사두 계파들이 예수님께 질문하는 질문이 나옵니다. 자, 마가복음 12장 18절 제가 읽어드릴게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부활이 없다 하는 사두개인들이 예수께 와서 물어 이르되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이 사두개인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있는데 그 믿는 가운데 부활이라는 것을 이 사람들은 믿지 않는 거예요. 근데 부활이 있다고 그러니까 이해가 되지 않는 거예요. 그 예수님께 질문을 하는 겁니다. 뭐라고 질문하냐면 19절부터 선생님이여, 모세가 우리에게 써주기를 어떤 사람의 형이 자식이 없어 아내를 두고 죽으면 그 동생이 그 아내를 취하여 형을 위하여 상속자를 세울지니라 하였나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스라엘 문화에 어떤 일이 있냐면 그 형이 결혼을 했습니다. 그럼 결혼을 하고서 아내가 있는데 형이 자녀를 낳지 않고 죽었어요. 그러면 그 형의 아니면 형수님이 그 다음 둘째와 함께 그 결혼을 해서 아기를 낳아가지고 그 형의 아이를 낳게 하는 일이 있습니다. 근데 둘째도 죽었어요. 그러면 셋째와 결혼을 하는 거예요. 셋째도 죽으면 형수는 넷째와 결혼을 합니다. 그렇게 해서 7명이 다 그 형수의 아내와 결혼을 한 겁니다. 예수님께 물은 거예요. 그럼 예수님, 마지막 때 우리가 부활을 하게 되면 이 여인은 누구의 아내입니까? 7명의 남편을 가지고 있는 이 여인은 과연 누구의 아내로 그 마지막 때에 살게 됩니까? 라고 하는 질문을 하게 되는 거예요. 예수님의 어떤 것을 책잡기 위해서 이야기를 하지요. 근데 예수님께서 24절부터 이야기를 합니다. 24절에 보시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성경도 하나님의 능력도 알지 못함으로 오해함이 아니냐? 사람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날 때에는 장가도 아니가고 시집도 아니가고 하늘에 있는 천사들과 같으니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예수님께서 마지막 때의 부활에 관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부활 때에는 시집도 아니가고 장가도 아니가고 천사들과 함께 살아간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여기서 예수님은 명확하게 부활에 관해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우리가 마지막 때에 부활이 있습니다. 이 부활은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만 있는 것은 아니에요. 이 부활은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도 부활을 하게 됩니다. 요한복음 5장 29절에 예수님이 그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 요한복음 5장 29절 말씀만 볼까요? 자, 요한복음 5장 29절 말씀에 보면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선한 일을 행한 자는 생명의 부활로, 악한 일을 행한 자는 심판의 부활로 나오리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선한 일을 행한 사람은 누구를 이야기하냐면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을 이야기를 합니다. 그 악한 일을 행한 자는 누구를 이야기하냐면 그러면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생명의 부활로 나타나게 되고 그래서 천국에 가게 되고, 악한 일을 행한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 심판의 부활로 나와서 결국에는 지옥에 가겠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서도 예수님께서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과 믿지 않는 모든 사람들이 전부 다 부활할 것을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 말씀을 지금 누가 하고 있는 것입니까? 예수님이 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는 이것을 믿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지막 때에 예수님이 다시 오시면 그 다시 오실 때 살아있는 사람들뿐만이 아니라 죽어있는 사람들도 부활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근데 이 부활이라는 것은 그냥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는 그런 것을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가 성경에 보면 죽었다가 다시 살아난 사람들이 몇 명이 있어요. 여러분, 그 중에 한 명이 누구냐면 나사로라고 하는 사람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나사로가 죽었어요. 그 죽은 사실을 예수님께 알렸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 죽은 나사로가 있는 곳에 찾아와서 무덤에 있는 나사로에게 이야기하죠. 나사로야, 일어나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때 무덤에 묻혔던 나사로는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일어나지요. 일어나서 사람들을 만나고 또 생활을 합니다. 여러분, 부활이라고 이야기할 때 이것을 이야기하는 것은 아니에요. 나사로는 그렇게 살아난 다음에 또다시 죽었지요. 그래서 부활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나사로처럼 죽은 사람이 다시 살아나고 그리고 다시 죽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고요. 마지막 때에 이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기 전에 우리가 몸이 변화된 상태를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을 지금 사도 바울이 고린도전서 15장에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마지막 때에 예수님이 오시면 우리의 몸이 바뀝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게 되는데 그 당시 고린도 교회 안에서도 이것을 믿지 않는 거예요. 아니, 어떻게 그런 일이 있지? 우리가 죽으면 끝나는 거 아니야? 어떻게 우리가 부활할 수 있나? 그럼 또 궁금한 게 뭐냐면, 그럼 부활하면 우리는 어떤 몸이 되지? 어떻게 우리가 부활해가지고 그럼 우리는 어떤 상태가 되지? 이런 궁금증들이 계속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지금 고린도전서 15장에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오늘 읽었던 본문으로 돌아와서요. 고린도전서 15장 35절에 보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고린도전서 15장 35절에 누가 묻기를 죽은 자들이 어떻게 다시 살아나며 어떠한 몸으로 오느냐 하리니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야, 어떻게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고 우리 몸은 그럼 어떻게 바뀌니? 라고 질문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부활하면 우리의 몸이 어떻게 바뀝니까? 여러분 혹시 생각해 본 적이 있나요? 우리가 부활했을 때 예를 들어서 아기가 어렸을 때 죽었어요. 그럼 부활했을 때 이 아기는 아기로서 부활합니까? 아니면 청년으로서 부활합니까? 아니면 어른이 돼서 부활을 합니까? 어떤 모습이죠? 이게 굉장히 조금 모르겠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부활했을 때 우리의 몸이 과연 어떨까? 이게 너무너무나 궁금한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그것에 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명확히 몇 살에 부활하고 어떤 것으로 된다라고 명확하게 이야기하지 않지만 우리가 부활했을 때의 몸은 어떤 모습인지에 관해서 사도 바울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먼저 사도 바울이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자, 고린도전서 15장 42절 말씀 그래서 먼저 이야기합니다. 자, 고린도전서 15장 42절 제가 읽어드릴게요. 죽은 자의 부활도 그와 같으니 썩을 것으로 심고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라고 하는 거예요. 지금 먼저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는 것은 우리가 부활했을 때 우리의 몸이 어떻게 변하냐면요, 썩을 것으로 심고 썩지 아니할 것으로 부활해요. 썩는다는 것은 다른 말로 하면 시간이 지나면 우리의 몸이 노화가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은 태어나서 살아가면 나이가 점점점 먹으면 피부도 쪼글쪼글해지고 그리고 탄력도 점점점 없어지고 그렇지 않습니까? 눈도 노안이 와가지고 잘 안 보여요. 목사님도 요즘에 노안이 조금 오기 시작한 것 같아요. 눈이 침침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예전에는 잘 보였는데 점점점 잘 안 보여집니다. 그리고 흰머리도 조금 나고 얼굴에 주름도 이렇게 생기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늙지 않으려고 좋은 화장품도 쓰고 관리도 이렇게 하지 않습니까? 근데 그렇게 관리를 해도 시간이 지나면 계속 몸은 늙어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부활했을 때는 어떤 상태예요? 늙지 않는다는 거예요. 우리의 몸이 늙지 않고 점점점 시간이 지나면서 피부도 쪼글쪼글하지 않고 우리의 가지고 있는 장기들도 점점점 퇴화되지 않는 아주 건강한 상태가 된다. 그렇기 때문에 영원히 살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15장 43절에도 이야기해요.
15장 43절 말씀 읽어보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욕된 것으로 심고 영광스러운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약한 것으로 심고 강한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라고 이야기합니다. 욕된 것은 무엇이냐면 무엇인가 장애가 있는 거예요. 그 당시에 사람들은 장애가 있으면 무엇인가 그 부분들을 조금 부끄럽게 여기는 면이 있죠. 그러니까 몸이 장애가 조금 있거나 그런 사람들이 어떻게 해요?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나타나는 겁니다. 그러니까 장애나 이런 것들이 없이 건강하게 지내요. 또는 약한 것으로 심고 강한 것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또 사람이 살다 보면 또 약한 몸의 부분들이 있잖아요. 근데 그런 모든 것들이 다 없어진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부활할 때는 우리가 현재 가지고 있는 나의 어떤 약한 부분들, 또 다른 사람이 볼 때 좀 부끄러운 부분들, 또 장애가 있거나 조금 그런 부분들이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예수님이 오시고 우리가 부활하면 그 모든 육체가 다 변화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44절에 보면 이렇게 이야기해요. 자, 44절에 보면 육의 몸으로 심고 신령한 몸으로 다시 살아나나니 육의 몸이 있은즉 또 영의 몸도 있느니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현재의 몸을 육의 몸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근데 앞으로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갈 때의 몸은 뭐죠? 이것은 신령한 몸이에요. 이것이 왜 중요하냐면 우리가 현재 육체를 가지고는 하나님을 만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을 볼 수가 없죠. 그래서 하나님을 보게 되면 우리는 죽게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은 굉장히 빛이셔서 밝은데 하나님을 만나면 죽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출애굽기에 보면, 우리가 구약에 보면 이 모세가 하나님을 너무너무나 만나고 싶었어요. 그리고 하나님께 그렇게 이야기하죠. 하나님, 내가 하나님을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을 눈으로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때 하나님이 모세에게 뭐라고 이야기했냐면 너는 나를 보지 못할 것이다. 그런데 내 뒷모습은 잠깐 보겠다라고 말씀을 한 거예요. 그래서 모세가 있는데 하나님이 모세를 지나가서 모세가 하나님을 잠깐 뵈었죠. 근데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모세가 하나님을 보고 난 다음에 모세의 얼굴에 광채가 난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기 위해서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 앞에 갔는데 모세는 알지 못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의 얼굴을 볼 수가 없는 거예요. 너무 밝아가지고 모세의 얼굴을 보면 눈이 부시고 너무 볼 수가 없는 것입니다. 왜 그렇죠? 모세가 잠깐 하나님을 이렇게 만났을 때 나타나는 현상이에요. 우리의 몸은 하나님을 볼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마지막 때 하나님의 나라에서 하나님과 같이 생활하기 위해서 우리의 몸을 바꾸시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우리는 태양을 보면 눈이 부셔서 잘 볼 수 없지만 이런 약한 몸을 강하게 해서 신령하게 하나님을 볼 수 있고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는 몸으로 바꾸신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또 사도 바울은 지금 고린도 교회 사람들이 야, 부활이 있냐? 또 부활했을 때 우리의 몸은 어떻게 변화되지? 라고 이야기했을 때 명확하게 이야기하기를 부활은 반드시 있다. 그리고 부활했을 때 우리가 어떠한 나이대로 돌아가는지를 알 수 없지만 현재의 몸과는 완전히 다른 모습으로 변화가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우리는 이것을 믿는 것입니다. 지금은 나의 연약함과 또 다른 사람과 비교해서 또 나의 약한 부분 때문에 때로는 힘들고 그것 때문에 마음 상하고 그런 일이 있지만 우리가 예수님이 다시 오시고 우리가 부활하는 그때는 우리의 육체가 변화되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믿으며 가는 거예요. 그러면서 사도 바울이 뭐라고 명확하게 이야기를 하냐면 고린도전서 15장 58절 말씀 한번 볼까요? 자, 고린도전서 15장 58절 사도 바울이 부활에 관해서 길게 이야기하면서 마지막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자, 고린도전서 15장 58절 제가 읽어드릴게요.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앎이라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마지막으로 당부하는 겁니다. 지금 부활에 관해서 쭉 이야기를 하는데 사람들이 자꾸만 부활이 있느냐라고 질문도 하고 그리고 우리도 부활되면 과연 어떻게 될지 라고 하는 것에서 명확하게 알 수는 없는 일들이 벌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꾸만 과연 부활이 있을까? 정말 부활이 과연 우리의 삶 가운데 일어날까? 이러한 마음이 생기니까 사도 바울이 마지막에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아라. 이런 사실이 너무나 분명한 거야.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것에 마음이 흔들리지 말고 우리가 실제 일어나지 않는 그것에 대해서 과연 그럴까라고 하는 의심도 품지 말고 명확하게 성경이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고 우리가 믿고 있는 예수님이 말씀을 하고 있으니까 이런 것에 대해서 흔들리지 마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에 대해서 흔들리지 마시기 바랍니다. 지금 이 말씀을 하시는 분은 지금 예수님이 부활에 관해서 말씀을 하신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거짓말을 하시지 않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우리는 볼 수 없기 때문에 이것이 눈에 보여야 명확하게 아는데 볼 수 없기 때문에 의심이 들 때가 있어요. 때로는 마음이 흔들릴 때도 있습니다. 그때 우리는 생각할 때 어떻게 생각했냐면 우리가 믿고 있는 예수님, 한 번도 거짓말을 하지 않는 예수님, 그 예수님이 명확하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예수님 말씀한 것을 우리는 믿는 거예요. 왜? 우리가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죽고 난 이후에 부활은 반드시 있습니다. 그리고 부활할 때, 부활한 이후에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 나라에 우리가 들어갑니다. 여러분, 이것을 확신하시기 바래요. 지금은 몸 때문에 힘들고 또 내 몸의 어떤 부분은 마음에 들지 않기 때문에 막 속상하고 그렇지만 예수님이 다시 오신 그 이후에는 우리는 온전한 모습, 건강한 모습, 완전한 모습으로 다시 하나님 앞에 서는 날이 있음을 소망하며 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때로는 그렇게 온전한 모습이 되기 위해서 그런 모습을 바라면서 예수님이 다시 오시기를 고대하는 것입니다. 몸이 아프면 우리가 이 아픈 몸이 변화될 그날을 바라보며 예수님이 빨리 오셨으면 좋겠다 라는 생각을 갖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의 믿음의 우리 선배들은 항상 예수님이 빨리 오셨으면 좋겠다, 예수님 빨리 오시옵소서, 마라나타라고 하는 그러한 이야기를 하고 그런 기도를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고 있는 것 가운데 중요한 것 가운데 하나가 무엇입니까? 우리의 몸이 다시 부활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부활에 대해서 분명히 확신을 가지시고 우리가 명확하게 어떻게 되는지 정확하게 알 수 없지만 성경은 부활에서 말씀하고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며 이 부활 신앙을 갖고 살아가는 우리 모든 중등부 친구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합니다.